전장에 오신 것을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전!
오늘도 저희 주챔프인 욘으로 드래곤 라인아처, 드래곤 라인아처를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편 반헬싱도 신발을 먼저 샀네요. 지금 그렉이 시야를 잡아주고 있고요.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저는 라인을 먼저 빠른 속도로 밀고, 그렉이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적 레드를 끌어당겨서 정글 도는데 방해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 조그만 몹도 취해졌고요. 지금 앨리스가 그 다크슬레어 라인에 있어요. 그럼 이쪽에는 있어봤자 그 반헬싱밖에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지금 미호하고 앨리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적이 사라졌다.
이거 먹고 빼자. 오, 정글까지 왔어요.
First blood!
안되겠다. 아, 반헬싱. 오!
적 더블 슬레이.
화살통이 가득 채워졌고
지금 드래곤 라인 쪽에서 진아가 혼자 그 라인을 막고 있는데요. 저도 같이 가서 혹시나 모를 한타를 위해
어둠은 사라지리라.
가보겠습니다. 어딜 들어와? 그렉 이쪽에서 끌어다닐 부시에 누군가 그 로크가 숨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이스 깔아주고 미드 쪽 한번 지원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편이 조금 지금 뭉쳐있죠? 이렇게 해서
기절시켜줘.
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 라인을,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터졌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원래는 이렇게 빨리 밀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제 판단 미스네요. 지금 킬그로스하고 아성이, 킬그로스가 정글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블루 먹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한번 봐야겠어요. 우선은 반헬싱이 지금 이쪽 밀고 오고 있으니까 라인을 방어한 후에 킬그로스가 위에서 반헬싱을 잡으러 올 수 있거든요.
공격.
예, 오고 있죠? 그래서 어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못 잡나? 스탯 쌓게 저거는 킬그가 먹을 수 있게 도와주고요. 아, 로크다. 예, 빠졌다가 예, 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아, 나 아니구나. 요것만 정리하고, 네, 아니야, 그래, 가지마. 아, 여기서 앨리스를 잡으려고 하나봐요. 네, 이렇게 패시브 평타를 이용하는 게 요는 가장 중요합니다.
미호를 추격하라.
또 일직선인 상태에서 딜을 하면 빠른 라인 정리가 또 가능하고요. 지금 그렉이 우선 피가 없는데 바넬싱도 왔네.
워리어.
이렇게 지금 플레이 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못 잡는 거를 쉬지 않아요. 라인을 해가지고 먹던지 아니면 정글몹 조그만 거라도 먹어가지고 상대보다 조금이라도 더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로크하고 말록이 그 본라인 쪽에서 방금 비쳤거든요. 그럼 이쪽에 올 수 있는 사람이 나머지 3명밖에 없다는 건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밑에서 한타가 벌어졌네요.
슬레이어.
킬그로스가 잘해주고 있어요.
더블 슬레이.
자, 그렉 이동한 방향으로 쫓아가서 혹시나 모를 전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대 정글도 하나하나 빼먹으면 상대 정글한테도 타격이 될 뿐만 아니라 저한테 많은 이득이 됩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본라인 쪽에선 킬그로스랑 아서가 열심히 라인을 밀어주고 있고요. 이쪽 대신 정글이 좀 놀고 있으니까 제가 먹을게요. 이런 거는. 반헬싱하고 앨리스가 지금 내려오고 있으니까 라인 방어만 해주고,
후퇴하라.
이제 우리 싸먹겠죠? 우리 팀이. 이렇게 적 아처 죽이고 나서 이제 드래곤을 먹으면 저희 팀이 확실하게 더 앞서갈 수 있습니다. 로크하고 말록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는데, 킬그로스 들어가네? 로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아가 궁을 되게 잘 써줬어요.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지금 우리 팀이 지금 한타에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저는 라인을 밀어가지고 한타 이후에 어딜 한타 이후에 더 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아이고 라인을 밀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적팀 남은 사람이 그 라인에 묶일 수밖에 없고 다른 라인에서 우리 다른 팀이 지금 아서왕처럼 탑을 밀 수가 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보통 라인 정리를 왜 해야 되냐고 하면 당연히 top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게 있을 수 있지만, 라인 정리를 해놓고서 라인을 밀어놓으면 나중에 한타가 벌어질 때 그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2타라는 적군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한타가 우리한테 1호 이제 그 2타란 적군으로 인해서 한타가 훨씬 더 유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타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타워를 먼저 치고, 뒤에 말로 갔으니까 저는 자리를 새로 잡으면서
적이 사망했습니다.
의외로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더블 플레이.
지금 반헬싱이 우리 저기 top라인 top을 밀고 있는데, 요 미니언만 살짝 정리해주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반헬싱이 아처기 때문에 top을 미는 속도가 빨라요. 네, 지금 성장 차이가 워낙 나기 때문에 반헬싱을 쉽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데미지 차이. 지금 진화가 쫓기고 있으니까 진화가 도망올 골목에서 숨어있을 생각이었습니다. 네. 적들이 계속 이제 추노하면 부시에 숨어있다가 지금 드래곤 쪽에서 한타가 벌어진 것 같거든요. 가서 마지막에 좀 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왜 아서왕이 먹지? 자, 라인을 정리하면서 우리 팀이 있는 top 쪽으로 전진을 할게요.
연속킬 저지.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지금 그렉이 좀 피가 없는 상태고요. 정글은 죽은 상태. 요거 top까지만 라인 오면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저렇게 일직선에 있으면 욘한테는 아주 꿀입니다. 아서가 뭔 대붙다.
반헬싱을 추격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좀 너무 무리한 거 아닌가.
적군 방어탑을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좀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딜을 할게요. 지금 딜 박히는 거 보니까 이 정도면 그냥 마무리가 금방 될 것 같기도 해요.
즉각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예. 미호도 와가지고 스킬 조금 쓰고 바로 빠지고.
집결.
아, 안되겠다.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반헬싱하고 적군들이 다 지금 이제 그 적 본진 쪽에 모여있기 때문에 가면서 정글도 다 먹어주고 다크슬레이어를 치도록 할게요. 다크가 저렇게 단단했었나? 적들이 왔죠? 아서가 먼저 들어가고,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여기도 오면 그 골목이기 때문에 적들이 일직선으로 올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로크 먼저 바늘씩이다. 로크도 잡아주고요. 그렇지. 앨리스.
더블 플레이.
자, 네, 이렇게 하면 앨리스까지 먹고 미호까지만 잡아도 뭐 끝낼 것 같은데요, 거의? 미호 잡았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우리 미니언이 좀 더 진입이 쉽게 하기 위해서 어차피 적군들이 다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본진을 이렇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드라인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욘으로 또 승리했습니다. 네, 혹시 영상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